오늘은 허리디스크 수술 후 십 년 어떤 게 있었나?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이제 허리디스크 수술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그때 제가 이천십삼 년이었어요. 십삼 년에 허리디스크 수술을 하고 그 블로그에 올린 글이 있는데 지금 십 년이 지났잖아요. 근데 그걸 아직도 봐요, 사람들이. 조-, 총 조회수가 누적 조회수가 사만인가? 이만인가? 삼만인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구나. 제가 왜냐하면 그거를 과정을 다 올렸거든요. 그날 그 수술하고 퇴원할 때까지의 과정을 제가 블로그에 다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병원이랑 아무 관계없이 그냥 올렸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그 얘기를 좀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디스크 수술을 받아들이는 거라고, 그냥 디스크 수술을 제가 처음에 어떻게 저는 생각을 했냐면 굉장히 큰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디스크 수술이라는 걸 알게 된 게 언제였으면, 언제냐면 군대였어요. 제가 이제 의무병을 나왔는데 이제 군의관한테 물어봤어요. 어, 군의관님, 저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그러니까 우리 군의관이 뭐라고 그러냐면, 야, 허리 아픈 애들 줄 서라고 그러면 여기 의무대에서 저기, 저기 뭐야, 초소까지 줄 다 설 거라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다 허리가 아픈가 이러고 말았는데 내가 본 게 뭐냐, 한 세 명 정도를 봤거든요. 의무대에 와, 허리가 아프다고 막 와. 아, 막 허리가 아파요, 막 군의관님 그러면은 솔직히 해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막 의무대를 막 욕하잖아요. 근데 욕하는 게 아니라 사실 대대, 보병대대 의무대에는 볼 게 없어요. 엑스레이 하나 없으니까. 엑스레이 찍는다고 허리가 뭐 문제가 있나 이런 거 절대 발견 못 하거든요. 씨티나 뭐 엠알아이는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줄 수 있는 게 뭐냐, 진통제밖에 없어. 아, 여기서 또 하나 얘기 나오면 군대 약이 다 똑같다고 하잖아요. 뭐 감기 걸려도 이 약, 어디 다쳐도 이 약 그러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진통 해열제가 한 개밖에 없어요. 생긴 게. 제가 있었을 땐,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진통 해열제 계열도 원래 막 큰 병원이나 이런 데는 뭐 이렇게 조금 다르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타이레놀 성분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저 때는. 그러니까 맨날 똑같은 약을 주는 거야. 근데 나도 막 미안하죠, 의무병으로. 이제 막 약을 주는데 맨날 똑같은 약이니까 뭐라 하지. 걔네도 막 엄청 내가 봐도 아파 보이는데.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대부분 분노하고 내려가요. <laughs> 그러면서 어떻게든 그냥 버텨. 근데 어떤 경우를 봤냐면 그 중에 한 세 명 정도인가? 와, 딱 어느 날 의무대에 딱 오는데, 아, 의기양양해 뭔가. 그리고 이 뭐라 그럴까, 옷이 활동복이 아니야. 왜냐하면 대부분 활동복 입고 작업하고 이러니까. 근데 딱 갖춰 입은 A급 옷을 입고 막 와. 어, 뭐야? 왜, 왜 무슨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손에 그 엠알아이 그게 들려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휴가나 이런 걸 얻어가지고 엠알아이를 찍고 온 거야.
그 수술을 한 거지. 그러니까 허리디스크 수술. 그러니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봤던 건 허리디스크 수술과 무릎 십자인대 수술을 하게 되면 무조건 전역을 시켜줘요. 그래서 와, 이 허리디스크 수술을 하는 거는 정말 심각한 일이구나. 나는 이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군 생활을 못할 정도로 이거를 수술해 왔다고 하면 그냥 바로 전역을 시키죠? 야, 진짜 대단한 거구나. 이렇게 그냥 받아들였죠. 뭐 내가 뭐, 뭐 이렇게 의사도 아니고 이제 모르니까 이제 그렇게 살다가 서른다섯 살 때 제가 병원을 오지게 가게 돼요. 그러니까 맨날 제가 친구들한테 말하는데 서른네 살까지 병원을 가본 적이 없는데 서른다섯 살부터 진짜 많이 갔다. 그래서 그 일 번이 허리디스크였어요. 디-, 그 수술을. 그러니까 상황이 어땠냐면 그때 이제 그 전에 그 저희 아버지가 이제 뇌출혈 수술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병간호를 이제 병원에서 좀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간이 침대라고 그러나? 그 침대가 별로 이제 크지도 않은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쭈그리고 맨날 이렇게 병간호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좀 아픈 거야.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찌그러져서 살아나? 허리가 되게 아파. 그래서 이제 다녔어요. 어딜 다녔느냐? 내가 진짜 다 다녀봤어. 그러니까 한의원에서 어, 침도 맞아보고 도수치료도 받아보고 마사지샵도 가보고. 내가 진짜 마사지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몸뚱이가 큰데 막 창피한 거야. 근데 아, 마사지도 받으면 날려나? 막 진짜 별의별 군데 다 가봤어. 정형외과도 가보고. 그러다가 아, 이게 계속 안 낫는 거예요. 원래 보통 허리, 허리가 아프면 병, 이게 저기 뭐야, 침 맞거나 침을 계속 몇 번 맞으면 한 번 맞으면 좀 나아지고 두 번 맞으면 나아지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리고 병원 가서도 약을 먹으면 조금 있다 좀 괜찮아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전에도 허리가 몇 번 아프긴 했는데 그때는 안 낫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우리 와이프가 둘째를 임신 중이었는데 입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둘째가 조기 진통이 왔어요. 그래서 입원을 해서 되게 그 위험한 상황이니까 이제 입원을 해서 또 제가 병간호를 합니다. 근데 거기는 그 침대가 없었어. 근데 제가 바닥에 그냥 막 쭈그리고 이렇게 있었거든요. 누워 자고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나 허리가 너무 아픈데? 그러다가 우리 와이프한테 엄청 욕을 먹었어. 야, 이씨, 나는 지금 죽기 직전인데 너는 지금 거기서 맨날 쭈그리고 자면서 허리가 아프다고 난리야. 그래서 너무 슬픈 게 진짜 막 너무 아픈데 막 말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하, 씨발 그래 어쩔 수 없지. 그래 너는 지금 확실한 병이 있고 나는 그냥 내가 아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 와이프가 퇴원을 했어. 바로 다음날 제가 병원에 갑니다. 너무 아팠거든. 그 전에 정형외과를 갔을 때 나한테 허리 염좌라고 했어. 내가 그 선생 아직도 내가 어딘지 얘기는 안 하겠지만, 왜냐하면 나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았거든요. 느낌이 와요. 허리 이 디스크 쪽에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은 느낌이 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아픈 거랑 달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전에 허리가 아플 때는 그래프가 요렇게 된다고 그래야 되나? 그 통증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러니까 약간 심해졌다가 그다음부터 차츰차츰 나아져야 돼. 근데 그때 제 상태는 어땠냐? 이상해. 안 나, 이게. 그리고 문제가 뭐였냐? 나는 느낌이 왔던 게 뭔가 저 우리 그냥 일반 사람의 표현을 하자면 저 깊은 곳, 허리 깊은 곳에서 뭔가 막 아픔이 몰려왔어. 아, 씨, 이거 분명히 뭔가 있다. 근데 계속 그러다가 무슨 상황이 되냐면 의자에 못 앉게 됐어요. 못 앉는다라기보단 의자에 앉을 수는 있는데 앉았다가 한 십 분 앉았다가 일어나면 진짜 허리를 피는데 한 오 분이 걸리는 거야. 이게 안 펴지는 거야. 그래서 어! 어, 계속 이러고 있었어. 아, 이건, 이거는 진짜 내가 지금 뭔가 문제가 있다. 왜냐면 한, 한 두 달 그랬거든요. 그래서 야, 이건 이제 큰 문제인데? 낫질 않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와이프 태어난 다음날, 다음날은 아니었던 것 같아. 주말에 껴가지고. 그래서 다음날 월요일인가? 바로 그냥 병원에 갔어요. 그리고 내 인생 최초로 엠알아이를 찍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도, 그 의사 선생님 되게 마음에 들었어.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추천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아, 엠알아이는 보험 명확하게 찍었는데 디스크가 아니면 뭐 보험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거 잘 생각해보자. 근데 나는 확인을 하고 싶었어. 아니, 난 그러니까 기든 아니든 나는 빨리 찍어보고 싶은 거야. 아, 난 하겠다고. 그러니까 난 보험 안 돼도 되니까 하겠다고. 그래서 막 찍었어요. 찍고 딱 엠알아이가 나왔는데 어, 그 의사 선생님 보더니 어? 아, 얼굴 표정이 별로 그렇게 안 아프신 것 같아서 안심한 줄 알았는데 좀 심하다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허리는 절대 칼을 대면 안 된다. 허리는 절대 수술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그걸 알고 있었지. 그러니까 이거를 어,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나는 수술을 하고 싶었어. 왜냐면 억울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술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여기서 이제 또 갈리는데, 보통 사람들이 시술을 주사로 알고 있고 수술은 칼로 째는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찾아본 결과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원래 뜻은 수술은 원인을 제거해버리는 거, 시술은 원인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뭐 염증을 완화시키거나 이런 거라고 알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떤 찾아보니까 그러는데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 꼭 이렇게 째지 않고도 어딜 들어가서 잘라버릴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수술과 시술이 뭐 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어쨌든 수술은 칼을 대는 거, 그 다음에 시술은 주사 놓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아니면 그냥 도수치료 받으면서 운동하는 거, 보통 이렇게 비수술요법이라는 것들이 막 저쪽에도 있는데 나는 기다릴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사실 그때 수술을 막 권하진 않았어요. 아, 애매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나한테 판단, 결정을 맡긴 거죠. 그러니까 네가 이거를 좀 운동을 하면서 고쳐보겠니? 너는 너무 싫었거든요. 나는 운동을 하는 스타일도 아니었고 약간 우리 와이프한테 맨날 욕먹어가지고 진짜 억울한 게 있었고, 그 다음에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이거는 큰일 났다. 이거는 진짜 내가 뭘 하려면 이거 빨리 어떻게든 빨리 해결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내가 첫 마디가 뭐였냐면, 선생님 이거 수술하면요 농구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냐하면 허리 수술을 하면 내가 허리가 고장나는 거라 생각했거든. 왜냐하면 나는 봤던 게 군대에서 수술하면 바로 전역하고 어렸을 때부터 허리에는 칼 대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그래서 아, 허리에 칼 대는 거 아니다. 이건 정말 내가 허리에 칼 대는 순간 나는 내 허리는 이제 완전 마식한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선생님이 할 수 있다는 거야. 한 육 개월 지나면 할 수 있을 거래. 그래서 어? 내가 알던 지식과 다른데? 왜 그러지? 이 그러면서 막 설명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디스크라는 게 뭐냐면 이 척추와 척추 사이에 있는 이제 우리나라 말로 추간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디스크 수술이란 말이 없어. 그 추간판 탈출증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병명 요거 하는 게. 탈출했다는 건 뭐냐면 요게 이 막 뼈랑 뼈 사이가 압력을 막 받으니까 얘가 툭 튀어나와 버린 거야. 그런데 여기서 재수없는 게 뭐냐, 툭 튀어나온 요게 신경을 어떻게 누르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되게 재수가 없으면 막 어떤 신경을 겁나게 누를 수 있고 겁나게 많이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야. 약간 이게 초코파이 느낌인 것 같아. 초코파이 왜 우리가 이렇게 촥 누르면 이렇게 약간 툭 그 크림 같은 게 나오잖아요. 약간 나는 그런 느낌으로 봐요. 근데 이게 아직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대요. 이거 만약에 대체하는 게 뭔가 개발이 되면 이제 뭐라 그러지? 디스크 수술이 달라지겠죠. 거기를 잘라내는 게 아니라 뭔가 어떻게 <laughs> 교체를 해볼 수 있겠지. 나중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간에 약간 뒤에 얘기를 하면 요 튀어나온 게 어떻게 누르냐가 따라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수술하고 몇 달 뒤에 내 후배가 사진 하나 갖고 와요. 엠알아이를. 근데 걔도 나랑 굉장히 흡사하더라고. 그래서 야, 너는 근데 괜찮아? 걔는 근데 아 그냥 좀 허리만 안 좋아 이렇게 걸어다니더라고. 어, 왜 쟤랑 나랑 다르지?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튀어나왔는데도 이게 엠알아이가 삼백육십 도를 다 보는 거잖아요. 요 사진을 옆에서만 봤을 때는 이제 모르는 거야. 어느 신경을 어떻게 누르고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얘는 좀 축구도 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 애였어. 그러니까 이게 기립근에 약간 이게 근육이 있는 거였어. 그러니까 얘는 조금 버틸 수 있었나 봐요. 그 왜 김종국 씨, 우리 김종국 형님 그 군대 안 갔다고 나 어렸을 때 사람들이 엄청 비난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어디 잡지인가? 김종국 씨 그 허리 그 척추 사진이 나온 적이 있어요. 척추 측만증, 완전 척추가 흰 거. 와, 인간이 아니에요, 그건 진짜. 그러니까 나는 그게 만약에 진짜라면은 김종국 그 형님은 정말 살기 위해 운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기립근이 허리가 이렇게 잡아주니까 이거를 이제 버틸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한번 우리 어머니도 한번 그렇게 엠알아이 찍어서 튀어나온, 튀어나온 적이 있었는데 우리 어머니는 그냥 수술, 아니, 수술 안 하시고 주사 맞고 해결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의사가 어떤 의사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환자가 나 안 할래요, 버틸래요, 이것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도 막 엄청 많이 봤어요. 보면은 뭐, 아, 여기는 수술을 너무 강요한다. 근데 뭐 그런 정형외과 보면 그런 거 많잖아. 수술을 제일 뭐 비수술의 뭐 강점 이런 게 많죠. 왜냐하면 사람들 머릿속에 수술을 하려고 하는 거는 돈 받아먹는 걸 하는 거야, 이런 인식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 주변에서도 봐도 이제 의사가 수술해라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일단 무조건 싫어해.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심각하지 않은데 수술부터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의사도 좀, 어, 못 믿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내가 <laughs> 담당하는 의사는 약간 애매하다 그랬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을 나한테 넘기더라고. 근데 이제 어쨌든 나는 수술을 하겠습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날에 하루 입원을 해요. 그 전날에 입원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기억나는 게 거기에 한 열 명 정도가 있었어요. 전부 다 남자들. 젊은 사람들도 많고 나이 든 사람들도 좀 있었고. 근데 열 명 정도라면 여덟 명은 그냥 주사 맞는 사람들이었어요. 주사 맞고 가는 사람. 근데 두 명이 딱 수술을 했어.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나는 의자에 못 앉았는데 다른 한 명은 뭐냐면 밤에 사람들 다 자는데 내가 이제 막 어슬렁어슬렁 다녔는데 그 사람은 안 자고 침대에 엎드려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왜 엎드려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못 누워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분 상황은 잘 모르지만 뭐 그 사람은 막 신경이 어떻게 이상하게 눌리고 있나 봐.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 보면서 아, 이게 수술을 하는 사람은 확실히 뭔가, 뭔가 정말 일상생활에 겁나게 문제가 있어야지 수술을 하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야 이제 수술을 하게 됐죠. 하는데 과정을 이제 들어서는 알고 있어, 대략적으로. 그리고 이제 내가 의무병 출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일반인보다는 그래도 좀 상식이 있었어. 막 이렇게 들어먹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딱 아직도 기억나는 게 수술실로 딱 가요. 딱 가면은 이 되게 치욕적이야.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누워서 수술 안 해요. 당연히 디스크를 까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엎드리게 돼요, 결국에는. 나중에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뭐라느냐, 옆으로 이렇게 누워. 아, 이거부터 했나? 저거부터 했나? 아무튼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옆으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빨간 약으로 소독을 해요. 그러니까 원래 무조건 소독을 해야 되니까. 근데 소독을 하고 여기에 국소마취를 좀 합니다. 리도카인 같은 걸로. 그다음에 좀 한 다음에 뭐가 그 한의원에서 말하면 장침 같은 거? 그게 쓱 들어와요. 그러니까 하반신 마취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이제 움직이지 마세요. 그러면 뭐가 진짜 아니 이렇게까지 들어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게 뭐 쓱 들어와. 주사 바늘 같은 게. 그런 다음에 무슨 느낌이 나냐면요, 내 척수를 통해서 물이 흘러간다는 느낌이 나. 그러니까 주사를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직직직직 약간 뭔가 어 이상한데 이상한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하반신 마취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나는 하반신 마취가 되는지 몰라요. 왜냐, 그 전에 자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게 이제 끝나잖아요. 그럼 이렇게 돌아 눕힌 다음에 내가 제일 걱정하던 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거기 의사인가 누구 어떤 간호사 중에 대장이었나? 그 사람이 자 폴리 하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올 게 왔구나. 그러니까 폴리가 <laughs> 소변줄을 끼는 거예요. 왜냐면 하반신이 마취가 됐으니까 이제 똥오줌을 내가 이제 못 싸는 거야. 나중에 수술도 하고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난 그게 너무 치욕적이었거든. 그러니까 소변줄, 하, 내가 이런 걸 어떻게 하냐. 태어나서 처음이니까.
근데 올 게 왔어. 근데 소변줄을 끼자 이러는데 끼자 알았어. 그다음에 이제 바지, 바지가 아니라 하, 이렇게, 이렇게 옷 같은 걸 갈아입었었는데 이거 벗겼나? 그러면서 이제 막 멘탈이 나가기 시작하는 거지. 너무 창피한 거야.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거기다가 막 집어넣어. <laughs> 근데 이게 내가 힘을 주잖아. 절대 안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언제 느꼈냐면 나중에 한번 얘기했지만 일반 내시경, 위내시경 할 때. 위내시경 할 때도 처음에 막 여기다 넣거든요. 그 수면 안 하고 할 때. 그럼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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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 절대 안 들어와요. 근데 내가 그때 위내시경 할 때 안 들어와서 그때 내가 느-, 생각이 났던 게 바로 이 허리디스크 할 때 그 소변줄 낄 때야. 소변줄 낄 때 내가 막 너무 힘들다가 내가 놨어, 나를 그냥. 그래, 마음대로 해라 이놈들아. 그러니까 막 들어오더라고. 그러니까 위내시경도 그래. 그래, 마음대로 넣어라 이러면 막 들어와. 힘을 빼면. 와, 근데 소변줄은 진짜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 와, 나 이렇게까지 들어와도 되나 싶을 정도였어. 이게 막 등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이제 이런 정도까지 넣더라고. 근데 어떻게 끝났어. 그러니까 그때 나는 이미 멘탈이 나갔지. 와, 이거 뭐야? 그러고 굉장히 치욕적으로 이렇게 엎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침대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침대 위에 이렇게 뭐가 하나 있어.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여기에 내가 이렇게 엎드리는 거야. 왜냐면 여기를 수술을 해야 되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엎드리고 있으면 이렇게 자세를 잡고 되게 치욕적이죠. 아니 무슨 수술실에서 누워있는 줄만 알지 이러고 있어. 이렇게 있어. 그럼 이제 자 이제 약 들어갑니다. 그럼 주무실 거예요. 그래서 약이 딱 들어오면 그리고 자버려. 기억이 안 나. 그리고 눈을 뜨면 병실에 와 있어요. 이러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눈을 떴어. 눈을 뜨면 병실에 와 있어. 이 와이프가 와 있었지. 그리고 나는 이제 창피하니까 빨리 가라. 그래서 금방 갔어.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엄청난 이제 후폭풍이 오는데 이렇게 누워 있는데 이제 간호사인가 의사가 와가지고 설명을 해줬나? 뭐 자세한 건 기억이 안 나요. 그러더니 이제 발을 자꾸 만져보더라고. 이게 하반신 마취가 안 풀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계속 만져봐요. 그러면서 아 이제 뭐 돌아왔네요. 이제 조금씩 돌아왔네요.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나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어 와이프도 이제 임신하고 있었고 애기도 첫째가 있었으니까 집에 가라. 이거 보냈지. 근데 간호사가 오더니 어? 보호자 없어요? 나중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왜요? 그러니까 얘기 못 들으셨냐고. 못 들었는데요. 그러니까 보호자가 있어야 되는데 첫날 밤에 왜요? 그러니까 나 혼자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야. 화장실도 못 가고 안, 안 된대. 그러니까 원래 이제 소변줄을 탔으니까 화장실을 못 가지만 어쨌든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 그냥 뭐 아, 저 알아서 할게요. 그러고 이제 보냈어. 근데 저녁이 됐는데 그때부터 이제 멘탈이 나가기 시작한 게 뭐였냐면 소변줄 때문에. 그러니까 아, 너무 막 그걸 못 참겠는 거야. 나는 오줌이나 이런 게 안 마려워. 근데 소변줄에 소변이 가득 차 있는 거야. 와, 내가 그걸 보면서 멘탈이 나갔어. 어, 이게 뭐지? 그걸 못 참겠는 거야. 그래서 와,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걸 정말 빼고 싶은데 이 스트레스를 밤새 받았어요. 새벽 한 두 시까지인가? 내가 잘라고 계속 어떻게 용을 써도 못 자겠어. 왜냐하면 여기에 피통이 이렇게 채워져 있어요. 수술을 해가지고 소변줄도 채워져 있고 피통도 이렇게 채워져 있어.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 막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잠이 안 와. 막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수술을 했으니까 피를 빼는 피통이 하나가 있고 소변줄은 여기 달려가지고 소변이 그냥 나오는 줄이 있고. 그러니까 막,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다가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다가 새벽 두세 시쯤인가 진짜 도저히 못 참겠어. 이거는 내가 죽을 것 같아. 성격이 이상한 거지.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지. 근데 옆에 다른 환자들이 자고 있잖아. 그러니까 못 부르겠는 거야, 간호사들을. 깰까봐. 하, 또 이런 이타적인 마인드에서 저기요 저기요 이랬는데 들려? 안 들리지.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문 앞에 간호사들 있는 곳이. 근데 안 들리나 봐. 와, 그래서 내가 그 핸드폰으로 그 병원 전화번호를 찾아서 병원을 계속 했어. 전화를 안 받아. 새벽에 안 받아. 원래 안 받겠지. 종합병원이 아니었으니까요. 와, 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내가 일어납니다. 혼자서 <laughs> 이렇게 수액 같은 거 달려 이거 끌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끌고 그냥 이렇게 일어나. 난 도저히 못 참겠으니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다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소변줄 내가 뭐 들고 가진 않았어. 그냥 그게 아직도 기억나는데 문을 이렇게 드르륵 열었어. 그냥 여니까 거기 있던 그 무슨 당직하는 간호사 두 분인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너무 놀라. 어? 왜 이러시냐고 그러더니 막 어디 움직이면 안 된다고. 움직이시면 안 돼요. 지금 수술하고 움직이면 안 돼요. 막 이러고 움직이면 안 된대요 원래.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직도 생생한데 어, 지, 진짜 죄송한데 나 이거 좀 빼달라고. 안 그러면 나 진짜 미칠 것 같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원래 안 된대. 다음날 그 의사 선생님 보고 이제 뭐 좀 거동을 해도 되겠다 싶을 때 이제 빼주나 봐. 근데 나는 지금 나는 정신이 나갈 것 같으니까 이걸 좀 빼주세요. 그래가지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그러더니 날 다시 눕혔어. 그러더니 그때부터 이제 또 치욕이 시작이 됐죠. 뭐냐, 막내를 부르더라고. 간호사 중에. 간호조무사인지 간호사인지 모르겠지만 막내를 부르고 이제 실습을 하는 거야. 아주 좋은 기회지. 폴리 그 소변줄 빼는 실습. 아, 그것도 지옥적이더라고. 한 기억이 안 나는데 두 명인가 세 명인가? 나는 이제 <laughs> 밑에 벗고 이러고 있고 거기서 내 소변줄 빼는 거를 그 선배가 이제 가르쳐 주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빼보세요. 이러는데 빼는데 진짜 너무 아픈 거야. 이게 이것도 무슨 숙련도가 있는지 아니면 원래 아픈 건지 모르겠는데 와, 따끔하더라고. 근데 이거 막 쫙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너무 아픈 거야. 아, 수고하셨다고. 그러니까 좀 살겠더라고. 그리고 이제 다음 날부터 병원에서 뭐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걸 엄청 받아요. 근데 나는 이게 수술을 하면 이 수술이 뭐냐면 튀어나온 거를 잘라버리는 거잖아요. 재미난 게 뭔지 알아요? 안 아파. 다음 날부터 확실하게. 난 사실 그거 원했거든. 내가 운동을 통해서 이걸 서서히 낫게 하는 것도 싫었고 주사를 맞는다고 해결해 이것도 싫은 거야. 그러니까 난 이걸 그냥 잘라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아프던 허리 통증은 사라졌어. 신기하게. 다만 여기를 째고 수술을 했으니까, 그리고 자꾸 조심해야 된다고 하고 이렇게 복대를 차고 다니니까 그게 힘들었지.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다니는 거였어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머리를 못 감으니까, 그러니까 아, 그 수술을, 디스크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병원에서 내가 배워서 알게 된 게 뭐냐면 이렇게 허리를 숙이는 자세랑 양반다리 하는 게 허리에 진짜 안 좋아요. 그러니까 허리 수술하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육 개월 동안 절대 양반다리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육 개월 정도 지난 뒤에 한번 이렇게 양반다리 살짝 해봤다? 엄청 아프더라고. 무리가 오는 것 같아. 지금은 이제 좀 괜찮지만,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이런 거 굉장히 안 좋은 거, 허리에.
그래서 그렇게 뭐 막 복대를 막 차고 엄청 또 다녔어요. 몇 주를 또 막 이렇게 몇 번 가서 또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서 그렇게 살면서 이제 뭘 했느냐, 내가 이제 알게 된 게 뭐냐면 허리 디스크 수술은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해도 평생 운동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 이거는 디스크 수술을 하던 말던 허리가 안 아프려면 그냥 운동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수술을 한 번 해서 병의 근원이 없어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 병의 근원은 없어지는데 또 그렇게 무리하면 또 다른 데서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어, 평생 운동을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허리에 좋다라는 거 운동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도수치료도 그때 알게 됐어요. 도수치료는 이제 와가지고 맨날 허리를 막 도수치료를 해. 근데 이제 제 경험이 뭐냐면 그 막 스포츠 마사지보다 그 뭐라고 해요? 조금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마사지 있잖아요. 따닥따닥 하는 거. 그거랑 침 맞는 거랑 그 도수랑 나는 느낌이 비슷해. 그러니까 다 어떻게든 뭔가 여기를 맞추려고 하는데 다 해봤거든. 근데 도수가 그래도 가장 양약적인 거라 <laughs> 나는 좀 그런 게 마음에 들긴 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병원을 안 가게 됐을 때부터 운동을 했어요. 허리에 좋다라는 운동, 뭐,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래. 대표적으로 뭐 달리기, 수영 이런 거 하라는 거야. 수영을 육 개월을 했는데 자유형이 안 돼. 아, 나는 수영에 재능이 없나 보나. 근데 발차기만 계속했어. 어차피 나는 수영을 하려고 한 게 아니니까. 허리를 강화하려고 하는 게로 한 거니까. 근데 허리가 강화됐는지 잘 모르겠어. 그러다가 제가 도움이 된 거는 결국에는 그 이슈도 있었고 빨리 농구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근데 허리가 좀 아프더라고. 그러니까 불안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좀 살을 좀 빼볼까 그러다가 내가 그 전까지는 정말 돈 버리는 거라고 생각했던 피티를 끊습니다. 왜냐? 비싼 돈을 내면 뭔가 내가 열심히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이게 허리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 왜냐면 허리에 도움이 되는 운동은 여기저기 나와 있는 게 뭐냐면은 어, 뭐 자전거, 뭐 수영, 걷기 이런 것만 나오니까. 근데 이 운동들의 공통점이 뭔지 압니까? 내가 내 의지가 없으면 <laughs> 열심히 못해. 저같이 이제 의지가 없는 사람들은 차라리 그냥 디스크 수술하고 피티를 가세요. 나는 그래서 완전히 성공했어요. 왜냐면 어, 나는 몰랐는데 피티가 단순히 나는 근력 운동을 시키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몸의 이제 체형이나, 지금은 제가 이러지만 그때는 한 팔십 킬로그램? 그리고 이제 몸도 좀 좋았어. 한창 열심히 할 때는. 그러니까 운동 방법이 다른 거예요. 윗몸 일으키기 대신에 이제 다른 허리 운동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땡기는 힘, 이렇게 뭐 이렇게 미는 힘 등을 해가지고 몸에 이제 구조를 맞추는 거지. 코어 근육을 이제 계속 이제 운동을 하는 거예요. 뭐 플랭크니 뭐니 이제 그때부터 막 이제 우리나라에 뜨기 시작했는데, 저는 그래가지고 피티를 그때 일주일에 한 세 번씩 가면서 허리랑 이런 데가 굉장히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육 개월 뒤에 드디어 농구를 하게 됐어요.
지금은 뭐 잘 모르겠, 아무 문제 없어요. 그 전에 사실 한번 일이 있긴 있었어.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이 느낌이 왔어, 그때도. 어? 이 느낌이 왔다. 이거 난리 났다. 지금 또 다른 데나 아니면 그 전에 터졌던 데 또 터졌나 보다. 그리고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역시야. 근데 예전에 수술했을 때처럼 완전히 빡 튀어나온 게 아니라 뭔가 좀 이상하게 보이더라고요. 이, 이, 이 뭐라고 해야 될까? 하나가 팍 튀어나온 게 아니라 뭔가 이 가루같이 보인다거나 너무 열받는 거야. 내가 열받아가지고 와, 난 이번에는 진짜 수술하면 안 된다. 시술도 싫다. 이건 내가 너무 열받잖아요. <laughs> 한 번 했는데 내가 또 이래야 돼? 그래가지고 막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뭐야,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목베개 같은 거 이렇게 한 나무로 된 거, 이거가 집에 있었는데 그걸로 허리를 막 미친 듯 문댔어. 며칠을 며칠을 막 미친 듯 문대고 와가지고 막 아이 모르겠다 씨, 어차피 뭐 이것도 잘못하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막 아이 모르겠다 씨 막, 막 열받으니까. 근데 또 괜찮아지더라고. 그 뒤로는 제가 지금 십 년이 지났는데 허리가 아파서 병원 간 적은 없어요. 그렇다고 뭐 지금 막 엄청 운동을 하는 건 아닌데 어, 허리에 안 좋은 일을 안 할 뿐이죠. 예전보다는. 그랬던 거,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거. 그리고 요즘은 그런 게 없었는데 그때는 제가 보험이, 그러니까 서른네 살까지 내가 병원을 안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실비보험을 가자고 그러는데 난 되게 싫었어. 아, 이 보험을 왜 하지? 와, 보험 없으면 큰일 날 뻔했지. 근데 그 보험도 옛날 보험이라 디스크가 안 되는 거야, 적용이. 근데 이제 선생님한테 그 척추 협착 이런 걸 하나 받아가지고 겨우 절반 정도 받았나? 요즘은 이제 거의 디스크나 뭐 치질 이런 게 예전에는 안 되는데 지금 이제 보험이 된다고 하잖아요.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디스크 수술을 했고 저는 지금은 큰 문제는 없어요. 물론 허리를 무리하게 쓰진 않죠. 않으니까 아마 뭐가 없겠. 되게 웃겨 나도. 그러니까 뭐 골프 이런 거 안 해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아, 이거 허리 안 좋아. <laughs> 허리를 움직이는 거야. 근데 농구는 해. <laughs> 그러니까 좀, 좀 이상하긴 한데 어찌됐든 지금까지 저는 그때 수술하고 십 년 동안 뭐 크게 허리가 아픈 적은 없어요. 아직까지. 목 디스크는 좀 온 적이 있죠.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뭐 나중에 얘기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을 말하자면 이거는 정말 그 사람의 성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 후배는 정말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였고 걔가 사진이 나랑 똑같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의사가 아니지만 딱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얘는 아, 나는 그러면은 완전 비수술로 하겠다. 그래서 지가 그냥 운동하고 도수를 하면서 극복하더라고요, 그거를. 어찌됐든. 근데 나는 막 더 이상 못 참겠는 거야. 이게, 이게 내일 당장이라도 나 이렇게 허리가 아픈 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아, 난 그냥 해주세요, 이런 거 같고. 이제 고민 고민을 하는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시술을 받죠. 우리 어머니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어머니도 완전히 이게 또 허리를 못 쓰시다가 주사 맞고 다음날 바로 괜찮으셨어요. 그러니까 주사는 뭐냐면 이게 신경이 튀어나와서 옆에 이렇게 막 근육들이나 이런 걸로 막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가 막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완화시켜 주는 것 같아요. 허리 디스크가. 그, 아니, 시술 한다는 그 주사 맞는 게. 그러니까 그 방법도 의사들마다 병원들마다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디스크 수술은 이제 그런 것들.
이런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뭐 요즘 최근에 디스크 수술 방법이나 뭐 어떤 성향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뭐, 뭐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제 경험상 결론은 디스크 수술을 한다고 해서 뭐 허리를 완전 못 쓰는 뭐 그런 바보가 된 게 아니다. 다만 하든 안 하든 <laughs> 평생 운동을 해야 된다. 지금 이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